자, 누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방송 장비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하고는 있는데 채팅을 동시간으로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핸드폰을 두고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올린 것처럼 스윙 100개, 겟업 10개를 할 건데 지금 1분에 10개씩 할 거고요. 오늘은 1분에 10개씩 할 거고 겟업은 시간 제한 없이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할 예정입니다. 만약에 지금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준비를 하시고 하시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하고 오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곧장 시작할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일도 할 수 있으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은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지금 볼일을 보고 들어와서 늦게 하는 거라 하기로 했으니까 5월 첫날부터 안 하기는 그래서 지금 시작합니다. 아마 무슨 질문을 올리시더라도 금방 보지 못할 수 있으니까 좀 늦을 수는 있는데 저기 혹시 뜨면 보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 따라 하실 분 있으시면 지금 준비 운동이 어느 정도 되신 분 계신다면 지금 스윙할 벨을 놓고 제 벨소리랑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하실 분 있는지 모르겠네. 자, 그러면 아무도 없으니까 나 하겠습니다. 우선 저기 보는 사람이 없어. 밤이 늦었으니까. 벨을 누름과 동시에 지금 운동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누름과 동시에 하겠습니다. 삐삐 처음 시작은 항상 안 맞아요. 앞에 올라가 있는 사진은 12kg인데 얘는 20kg입니다. 10개 스윙을 하면 한 40초 정도 남아요. 남는 시간에는 좀 털어주고. 이렇게 누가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집중이 잘 돼. 참 사람은 참.
매번 비슷하게 스윙할 때 비슷한 시간이 소요되기 조절하세요. 숨 쉴 때도 잘 쉬시고 10개 하는 스윙 시간이 막 10초, 15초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한 5초 정도 남았을 때 세팅. 쉴 때는 좀 몸을 털어주세요. 15초. 초반에 한 10개씩 할 때는 1분이 굉장히 휴식 시간이 길어 보이지만, 자, 6초 남았으니까 다시 세팅. 아이고, 숨차. 하다 보면 휴식 시간이 점점 짧게 느껴져요. 숨차니까. 스윙도 점점 빨리 하려고 하는 거를 느끼게 돼요. 지금은 그냥 10개씩 하니까 괜찮은데 나중에 개수가 늘어나면 막 빨라져. 자, 9초, 7초, 6초 세팅.
아휴, 숨차. 동영상이 살짝 느리구나. 10초, 9초, 8초. 아, 숨차. 반 돌았다. 14초, 5초, 1. 아이고. 항상 내려놓을 때까지 자세를 풀지 않도록. 내려놓을 때 많이 다쳐요. 아, 숨차. 이게 뭐라고 이렇게 숨차. 10초, 9초, 8, 7, 6, 5, 4.
아휴, 숨이 차구만. 이제 두 번 하면 끝이네. 금방 끝나네. 처음에는 힘들지만 하다 보면 또 익숙해져요. 아이고, 마음에 안 들어. 자세가 마음에 안 들어. 스윙 라스트. 스윙이 끝나면 2분 정도 휴식하고 겟업하면 됩니다. 7 마지막 스윙 끝. 아, 숨차. 겟업이 남았습니다. 얘가 지금 한 30몇 초 남았거든요. 그거랑 1분 조금 더 쉬고 시작하면 됩니다. 숨이 제가 지금 말을 저기 끊고 있잖아요. 마디마디를. 요것만 가라앉으면 곧장 시작하셔도 돼요. 제가 겟업을 좀 많이 못해서 네, 이제 1분에 10개, 아, 1분에 10개씩 10분 끝났습니다. 겟업도 똑같이 이렇게 타이머 맞춰놓고 하셔도 좋고, 아니면 저는 그냥 할 건데 그냥 쭉 하셔도 좋아요. 얘로 해야지.
잠시만 쉬었다가 너무 오래 쉬지는 말고 스윙 끝나고 힘들다고 곧장 들어 누워서 있지 마시고, 머리가 많이 길어가지고 산발이네. 꼭 서서 좀 몸을 털고 난 다음에 눕도록 하세요. 저는 이제 말이 어느 정도 돌아왔으니까 바로 겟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겟업을 너무 못해요. 발을 잘 못 밀어가지고 보다 발바닥이 땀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게 너무 미끌미끌해. 그러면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이렇게 한 세트로 해서 5세트 하겠습니다. 하고 나면 끝! 왼쪽부터 저는 할게요. 이거를 놓고 머리 위로 이렇게 돌리는데 이게 귀찮으면 내가 몸이 반대쪽으로 가면 됩니다. 쉬었다가 1분에 하나씩 하고 쉬어도 되고, 저는 그냥 곧장 갈 거예요. 반대쪽으로 어떻게 가냐면 그냥 이렇게 반대로 놓으면 되죠. 다시 왼쪽. 지금은 다리 모양을 일어설 때 좀 다르게 일어나 보겠습니다. <laughs> 이 다리를 못 밀어서 그래요. 아까 여기서 이 다리를 옮겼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도 됩니다. 겟업을 원래 못했는데 발목 부상 입고 난 다음에 더 못하게 된 것 같아요.
항상 내가 누워있던 자리 그대로 돌아올 수 있게 하시면 예쁘겠죠? 아이고. 다시 이제 왼쪽. 이제 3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돌려도 되고. 덥다. 밑에 집 울릴까봐 <laughs> 맘 놓고 꽝꽝 하지를 못하겠네. 손목이 이렇게 되지 않도록 항상 이렇게 당기세요. 4세트 들어갑니다. 얘도 잘 밀고 얘도 잘 찍어야 돼요. 아유 더워.
위에서 내려오면서 하프 kneeling 할 때 무릎 너무 신경 써서 코어에 힘 안 주면서 내려오면 무릎 콱 찍어요. 아프지 않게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숨차다. 라스트. 이러고 시작하지 말고 몸통 딱 해서 진짜 라스트 끝. 오른쪽. 와, 끝났습니다. 내일은 저는 11개씩 할 거예요. 11개씩 10개. 겟업은 똑같이 한 개씩 한 개씩 하게 될 겁니다. 겟업도 이제 지금은 너무 운동을 게을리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16 겟업이 안 될 것 같아서 시도도 안 했는데, 저는 이제 괜찮아지면 겟업은 키로수를 바꿔가면서 해볼까 해요. 그러면 끝! 응? 끝이 어디지? 어디로 끝내지?